챕터 이. 죽어가는 열여덟 살의 방황. 차렷! 경례. 선생님께 인사를 시키고 자리에 앉았다. 지옥 같았다. 제한된 한 공간에서 수십 명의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고 눈조차 마주치지 않으려 한다는 건 일 분 일 초가 고통이고 괴로움이었다. 사방은 흰색 페인트의 벽과 항상 갑갑했던 창문들, 차가운 어두운 색으로 되어 있는 돌바닥, 문을 열 때마다 끼익거리는 이 미터 높이의 미닫이 교실문, 그리고 누군가의 낙서들로 깊게 파여있는 나무 책상들, 마치 천구백사십 년대 이 차 전쟁 포로 수용소의 느낌이었다. 나는 이런 환경과 주변 사람들의 행동들로 인해 정신병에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실험되는 마루타 같았다. 학교와 집이 아닌 다른 사회나 바깥 세상은 알지 못하는 열여덟 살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에게는 이 교실로 인해 이 세상 전체가 지옥으로 느껴졌다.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 친했던 친구들이 이 학년 때 같은 반이 되면서 나에게 반장을 권유했고 나는 반장 선거에 나가 당선이 되었는데 그것이 결국 잘못된 선택이었다. 우리 반의 담임 선생님은 갓 대학을 졸업하고 담임을 처음 맡게 된 너무 착하신 젊은 윤리 선생님이셨다. 생머리 이 대 팔 가르마에 두꺼운 안경을 쓰고 안경 너머로는 선한 눈매와 평소엔 잘 웃지 않는 듯한 쑥스러운 웃음을 억지로 지으셨는데 누가 봐도 선해 보이시는 인상이었고 말투도 부드러운 모범생처럼 말씀하셨다. 너희도 알다시피 올해 처음 담임이긴 한데 난 너희가 지킬 것만 지킨다면 아무런 터치를 안 할 테니 앞으로 즐거운 학교생활 하길 바란다. 선생님이 말씀하셨다. 선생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강조하셨고 무섭기보다는 친근하고 착한 형 같아서 무서운 선생님이 걸린 다른 반 아이들이 부러워했다. 아, 우리 담임 선생님 첫 시간에 빠따로 다섯 명 때렸다. 다음 주까지 머리 다 짧게 자르고 야간 자율학습도 도망가면 무조건 다음날 빠따 다섯 대라는데 일 년 어떻게 버티노? 다른 반 친구들이 우리 교실로 와서 한풀이를 하듯 이야기를 했다. 야간 자율학습은 정규 수업이 끝나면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강제로 자습을 하는 건데 모든 학생이, 아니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을 제외하고는 모두 지겨워했다.
라디오를 듣는 것도 안 되어 어떤 학생들은 이어폰을 한쪽 귀에 꽂고 줄은 옷 소매 안으로 넣어서 턱을 괸 채 공부하는 척하며 라디오나 카세트 테이프를 들으며 시간을 보냈다. 매일 자율학습 감독 선생님이 바뀌었는데 우리 반의 아이들은 개학을 하고 한 달이 지난 한 사월이 되자 매일 도망을 갔다. 도망친 아이들에 대한 다음날 담임 선생님의 훈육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서 틈만 나면 저녁을 먹고 학교 뒷문으로 도망을 갔다. 그러나 문제는 자율학습 감독 선생님들이 교실을 돌다가 이 반에는 인원수가 왜 이렇게 많이 모자라냐면서 반장인 나를 불러 혼내시는 일이 잦아졌다. 반장, 이리 나와. 삼 반은 왜 이렇게 인원수가 적어? 다음부터 도망간 놈들 한 명당 네가 한 대씩 맞을 테니까 절대 도망 못 가게 해라. 네. 다음 날이면 난 친구들에게 너희 때문에 내가 혼난다면서 도망가지 말라고 실랑이가 이루어졌고 친구들과 언쟁이 잦아졌다. 어느 순간부터는 나를 일부러 혼나게 하려고 도망간다는 생각까지 하면서 거의 매일 다툼을 넘어 말싸움을 했다. 담임쌤도 별로 말 안 하는데 네가 왜 우리한테 뭐라 그러노? 자율감독이 혼내도 그냥 좀 넘어가도. 친구들이 말했다. 담임 선생님도 별로 안 혼내는데 반장인 내가 뭐라고 이렇게까지 하냐며 서로의 상황을 이해하는 건 넘어 이미 자존심 싸움까지 번졌다. 그들은 야간 자율학습 때 있는 건 나에게 굴복해서 있다고 생각하는 자존심과 오기로 번졌고, 나는 그들이 도망가면 나를 골탕 먹이려 한다는 자존심과 불만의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끝이 없는 신경전의 연속이었다. 어느 순간 친구들은 이야기하고 있다가도 내가 가면 자리를 피하고 내가 말을 걸어도 고개를 돌리며 대답하지 않았다. 자연스레 다른 친구들도 나와 친해지는 걸 꺼려했고 나는 어느덧 교실에서 왕따가 되어 있었다. 앞에 앉은 친구가 자리에서 일어나 의자를 뒤로 밀면 나의 책상에 부딪히는 거나 누군가 내 옆을 지나가면서 살짝 부딪히는 것들이 나에게는 모든 것이 공격적으로 느껴졌고 나의 과대망상과 피해의식이 생기기 시작했다. 담임 선생님이 내일 야간 자율학습 전에 반 전체 상담한다고 전부 다 있으라고 했으니까 도망가지 말고 있어라. 아무도 나를 쳐다보지 않고 자기 할 일들을 하고 떠들었다. 야자 전에 모두 다 있으라고! 지랄. 여기저기서 비웃듯 철저히 나를 무시했다. 지훈아, 다음 시간 뭐야? 김지훈! 야, 준수야, 매점 가자.
나의 말을 무시하고는 뒷자리의 친구와 자리를 일어나 가버렸다. 삼월 말부터 유월 말까지 거의 사 개월 동안 반 친구들은 나의 말을 모두 무시하기 시작했고 없는 사람, 아니 속된 재수없는 사람 취급을 했다. 체육시간 때도 나랑 같은 편을 안 하려고 노골적으로 피했고 점심, 저녁 시간도 난 혼자서 밥을 먹어야 해서 그때는 일부러 매점 뒤편에서 빵을 혼자 먹고 주변을 걷다가 들어갔다. 살아오면서 내가 속한 집단에서 다수의 사람들이 나를 싫어한다는 것을 느껴본 적이 없었고 항상 보통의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한 나에겐 모두가 날 싫어하고 피한다는 느낌을 매일 겪어야 한다는 건 정신적 충격과 고통에 대한 연속성의 누적이 대단한 것이었다. 그리고 매일 찾아오는 아침에 눈을 뜨면 부산한 듯 요리를 준비하신 어머니의 주방 소리와 아버지께서 틀어놓으신 뉴스 소리, 그리고 누나와 여동생의 이야기 소리가 들려왔다. 오빠, 빨리 씻고 와서 밥 먹으래. 동생이 문을 두드리면서 말했다. 양치하고 세수를 하는 동안 거울을 보지 않고 세면대만 보면서 씻었다. 나의 모습이 싫었는지 나조차 나를 보기 싫었는지 그동안 거울을 본 적이 거의 없었다. 교복을 입고 집 밖을 나오면 무거운 아침 공기는 칼로 난도질 당하러 가는 나에게 슬픔을 넘어선 고통과 괴로움처럼 부는 사악한 악마의 휘파람 같았다. 뒤에서 옆에서 들려오는 학생들의 말들은 모두 나를 보고 쟤가 이 학년 삼 반 왕따야? 라며 수군대는 것 같았고 그것이 실제인지 피해망상이었는지 알 수 없었다. 나는 괴롭고 못난 스페셜리스트가 되어 저들과 다른 못났고 비참한 존재였기 때문에 내 앞을 그냥 지나쳐가는 누군가의 흥얼거림조차도 나에겐 살을 베는 듯한 보이지 않는 칼날 같았다. 이른 아침 학교 교문을 지나 자욱한 안개 사이로 보이는 나무들과 기분 나쁜 아침 운동장의 냄새, 그리고 건물 안으로 들어설 때의 토할 것만 같은 너무도 메스꺼운 그들의 냄새를 맡으며 교실 문을 열고 자리에 앉았을 땐 마치 나 스스로 뱀들이 우글거리는 구덩이에 내 발로 들어가 옷을 다 벗고 누워있는 느낌이었다. 내 귀 옆으로 지나가는 뱀들이 움직이는 소리, 웃는 소리는 모든 것들이 가슴을 할퀴며 지나갔고 내가 조금만 움직여도 뱀들이 다 몰려들어 내 얼굴과 귀 옆으로 혓바닥을 갖다 대며 독을 내뿜을 것 같은 고통이었다. 그때 나이 나에겐 학교가 세상이었고 지구였고 벗어날 수 없는 전부였다.
흰 사각형 스케치북 위에는 학교와 집 밖에는 없었고 그 스케치북을 벗어나면 상상도 못한, 상상할 수 없는, 살아갈 수 없는 세계이며 모든 것들이 연속성이라 생각했다. 학교를 졸업하지 못하면 실패자이고 낙오자로 인식되고 그렇게 강요되며 살아왔다. 고등학생인 나에게 학교 생활은 모든 돌과 화살을 맞으면서도 도망칠 수 없었고, 아니, 도망칠 곳을 몰랐다. 그렇게 사람은 정상적이지 않은 감정적, 신체적 고통이 지속되면 우울증과 극단적인 선택의 갈림길에 서게 되는 걸 그때 느낄 수 있었다. 극단적인 선택은 더 이상 갈 곳이 없고 자의든 타의든 마지막이라 더 이상 갈 수 있는 곳도 가고 싶은 곳이 없다는 생각이 들 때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것처럼 느껴졌다. 그리고 내 주변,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나로 인한 아픔보다 슬픔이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 그동안 나의 모든 것들을 지우자는 생각으로 하는 듯 했다. 어느 순간 절벽에 밧줄 하나로 매달려 있는 느낌. 밑에는 독사들이 우글거리고 있고 위로는 호랑이가 나를 잡아먹으려 기다리고 있으며 설상가상으로 내가 매달리고 있는 밧줄은 쥐가 갉아먹고 있었다. 온 사방에 고통의 연속성이 평생일 것 같은 느낌이었다. 야간 자율학습 시간이 되었고 도망친 친구들 때문에 어김없이 감독 선생님에게 혼나고 자리에 앉아 있었다. 내일 우리도 야자 째고 당구장 가자. 왠지 내가 들으라는 듯이 다른 아이들은 키득대며 이야기했다. 순간 너무 울컥해서 씨발 너희 때문에 내가 혼나는 거 안 보이냐? 라고 소리를 쳤다. 교실은 조용해졌다가 다시 자기들끼리 수군대면서 나를 곁눈질로 보면서 수군댔다. 잘 지내려 웃으며 말을 걸어도 안 됐고 싸우려 큰 소리를 쳐도 안 됐다. 그저 다수가 뭉쳐져 다수의 힘을 업은 모든 아이들은 나라는 인간의 철저한 따돌림을 했다. 나를 소외시킬수록 그들의 결속력은 강해지는 듯 했다. 열 시가 되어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오는 길 어두운 골목에 들어서자 나도 모르게 눈물이 쏟아졌다. 지금 생각하면 우울증이었던 것 같다. 그렇게 눈물을 흘리며 주저앉았는데 책가방을 메고 주저앉아 우는 내 모습이 너무 처량하고 불쌍하게 느껴져서 더 통곡하며 울었다. 나라는 인간은 실패한 것 같았다. 아니, 실패란 말도 어울리지 않는 모든 것들과 어울리지 않는 존재였다. 그렇게 어느덧 내 안의 미움이 나를 향하게 되었고 나 자신이 나를 버리고 싶단 생각이 들면서 나조차 나를 증오하게 되는 것 같았다. 그렇게 울다 지쳐 멍하니 공원에 앉아있다가 집으로 돌아갔다.
부은 눈을 숨기며 화장실로 바로 들어가 씻고 방으로 들어가려 할 무렵 거실에서 아버지께서 틀어놓으신 티비에서 고시원에 사는 고시생이 방송되고 있었다. 창문도 없고 두 평 남짓한 공간에서 자면서 거기서 공부를 하고 가끔 옥상에 올라가 운동하면서 자신의 꿈을 꼭 이루겠다고 하는 고시생에게 리포터가 이렇게 좁고 어두운 방에서 있으면 답답하지 않냐고 물었다. 나는 멍하니 서서 한쪽 손을 반쯤 수건으로 얼굴을 가린 채로 있었는데 리포터의 물음에 나도 모르게 아니오라고 대답을 해버렸다. 티비를 보시던 아버지는 날 한번 쳐다보시더니 다시 티비를 보셨다. 거기 나온 창문도 없고 어둡고 좁은 두 평 남짓한 고시원 방은 세상 어떤 것보다 평화로워 보였고 평안해 보였다. 절벽에 매달려 있는 나에게 딱 나의 몸이 들어갈 만한 동굴을 찾은 것 같은 느낌이었다. 마지막 리포터의 말이 떠올랐다. 꿈을 향해 매일 정진하는 성신여대역 근처의 고시원에 사는 분을 만나봤습니다. 그래, 성신여대역이라고 했다. 그곳이었다. 에메랄드빛 해변이 보이는 여느 고급 리조트와는 비교할 수 없지만 난 그곳보다 좁고 어두우며 햇볕도 들어오지 않는 그 고시원 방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살아서 내가 있을 수 있는 곳이라 생각했다. 감히 싫다는 감정을 느끼고 판단하는 것도 내까짓 게란 생각이 들 정도로 나는 티끌만한 자존감조차 남아있지 않는 상태였다. 세상 모든 것들이 나에게 고통인 이곳에서 벗어나 두 평 남짓한 좁고 어두운 고시원이 내가 누울 수 있는 유일한 곳이었다. 뭔가에 홀린 듯 방에 들어와 짐을 싸기 시작했다. 속옷과 반바지, 티셔츠, 워크맨, 책 몇 권만 넣었는데도 학교 책가방이라 가득 찼다. 내일 학교에 간다고 나와야 하기 때문에 캐리어를 들고 갈 수는 없었다. 그리고 저금통과 그동안 모아둔 돈을 찾아봤다. 저금통에 있는 돈 중 꼬깃꼬깃한 돈은 할머니께서 항상 누나와 여동생 몰래 나에게 쥐어주신 돈이었다. 나도 모르게 그 돈을 쥔 채 눈물이 흘렀다. 장남이라 어렸을 때부터 나를 업고 동네를 다 돌아다니시면서 손주를 품에서 놓지 않으셨고 내가 체하거나 아플 때면 밤새 내 배를 손으로 돌리시고 쓸어주시면서 할미 손은 약손이다. 우리 현민이 아프지 마라. 라고 하시며 내가 잠들 때까지 밤새 해주셨다. 할머니를 따라 밭에 놀러가면 꼬마인 나를 그늘에 앉혀놓으시고는 계속 뒤돌아보며 웃어주셨고 놀러 가셨다가 맛있는 것이 있으면 손수건에 항상 싸오셔서 나를 주셨었다.
배고프다고 하면 굽어진 허리로 밥을 챙겨주셨었고 아버지께서 할머니에게 용돈을 주시는 날이면 항상 부모님 몰래 나를 불러 주먹 쥐신 손을 내 손에 올렸다 펴시며 맛있는 거 사먹고 키 쑥쑥 크라고 해주셨었다. 책상에 앉아 할머니와 부모님께 편지를 썼다. 너무 죄송하고 꼭 건강하시고 나중에 멋진 모습으로 다시 오겠다고. 그리고는 책상에 엎드려서 아침이 될 때까지 계속 울었다. 모든 것들이 스쳐 지나갔다. 행복했던 과거들, 고통스러운 현재들, 그리고 알 수 없는 나의 미래들, 그리고 날 위해 웃어주던 가족들. 가족들에게는 이런 상처를 주지 말았어야 했지만 나는 모든 것들이 견딜 수가 없었고 모든 것들이 너무 고통스러웠다. 내가 떠남으로써 남겨진 가족들이 나로 인해 그리고 내가 겪어야 할 아픔까지 그들이 느끼고 살아갈 것에 대한 자책이 너무 컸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그 고통을 느끼지 않으려 자살을 선택하는 사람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내가 이렇게 도망가는 것이 어떻게 보면 자살하는 사람보다 더 이기적으로 보일 수 있다. 나의 힘듦과 슬픔, 그리고 고통의 양이 이 정도였다는 것을 자살로 인해 마지막 공감을 받는 것이 더 나을 거란 생각도 들었다. 자살을 하지 않으면 모든 사람에게 겁쟁이, 실패자, 낙오자, 평생 낙인 찍힌 채 살아야 할 것 같았다. 어린 나이에 나조차 날 싫어하고 슬픔과 우울함으로 가득한 마음속에서 혹시나 희망을 찾으려 했다면 더 힘들었을지 모른다. 분명 그 당시 나의 자존감이나 남아있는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도망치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라면 도망치는 것이 최선일 수 있다고 생각했다. 마지막 남은 자존심이나 정당화라는 것은 결국 자기를 향하고 있는 칼날일 수 있기 때문에 나는 나를 변명하고 싶지도 어떤 말도 길게 할 수 없었다. 모든 것을 비우니 이곳을 벗어나 그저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여기 있으면 난 죽을 것 같았고 나 역시 점점 나를 싫어하는 또 다른 내가 나를 나쁜 쪽으로 이끌고 있었는지 모른다. 너무도 못난 나에게 너무 나쁜 생각이지만 약간의 이기적인 생각이 나를 도망칠 수 있게 해주었다.
모든 걸 내려놓고 도망가는 것이 나를 지키는 유일한 방법이란 생각이 들었었다. 그렇게 울면서 밤을 지새웠고 눈물로 부은 눈을 들키지 않으려 오늘 아침 청소 담당이라며 가족들과 마주치지 않고 일찍 집에서 나왔다. 다시금 아침에 어둡고 탁탁한 공기는 어서 학교에 가라는 듯 나를 괴롭히는 듯 했지만 여느 때와는 다르게 다른 학생들의 말소리에는 귀 기울여지지 않았다. 버스 정류장에서 반대편 높은 빌딩의 간판을 주시하고 있었다. 고속버스 터미널로 가는 버스가 오자 아무것도 둘러보지 않은 채 올라탔다. 버스는 그렇게 출발해 어느덧 내가 다니는 학교에 도착했지만 난 내리지 않았고 다른 학교 학생들은 저 학교 교복인데 왜 안 내리지란 표정으로 한 번씩 쳐다보는 듯 했다. 누가 어떻게 보든 난 속으로 괴로웠지만 마지막 관문이라는 생각으로 한 정거장 한 정거장 도착점을 향해 버티고 있었다. 다시는 이곳에 오지 않을 거다. 모든 것들이 가시였고 독이 발라져 있는 이곳을 난 절대로 돌아오지 않을 거야. 난 살아가고 버텨낼 것이다. 마음속으로 주문을 외우듯 수없이 되뇌었다. 창가에 앉아서 창밖을 보니 칠월이라 유난히 파란 나무들, 낯익은 간판들, 가끔 들렀던 가게들이 보였는데 나도 모르게 안녕 이란 말이 나왔다. 나는 여기를 떠난다는 걸 누군가에는 말... 다시. 나는 이제 여길 떠난다는 걸 누군가에게는 말하고 싶었던 것 같다. 고속버스 터미널에 도착했다. 나름 계획을 했다는 듯이 화장실로 들어가 교복을 벗고 가방 안에서 티셔츠와 반바지를 꺼내 갈아입었다. 가방에 교복을 넣으니 가방은 더 터질 듯 하였고 등 쪽으로 더 튀어나온 부피 때문에 한쪽 팔을 넣고 한쪽 팔을 넣기가 힘들어 몇 번을 허우적댔다. 그렇게 동그랗게 가득 찬 가방을 메고 나와서 매표소로 향했다. 제일 빠른 서울표 하나 주세요. 아크릴 투명한 칸막이 밑에 한 뼘만한 공간으로 직원에게 고개를 옆으로 숙이며 말했다. 나름 어른 목소리를 낸다곤 했는데 나도 모르게 얼굴이 빨개졌고 직원은 쳐다보지도 않고 돈을 받고 버스표를 밑으로 쓸어주었다. 표를 받고 출발 시간을 보니 삼십 분 후 출발이었다. 갑자기 가슴이 쿵쾅대고 조급해졌는데 어제 썼던 책상 위의 편지를 혹시나 부모님이 보시고 이쪽으로 오실까 걱정이 됐다. 짧은 머리에 터질 듯한 가방을 메고 터미널에 있는 고등학생을 찾으려면 쉽게 찾을 수 있는 모습이었다. 이 시간에 가출하려고 집을 나온 모습의 고등학생은 나밖에 없었으니 이쪽으로 오면 바로 잡힐 것 같았다.
두리번거리다 숨을 곳은 화장실밖에 없단 생각에 화장실로 들어갔다. 비어있는 칸으로 들어가 변기 앞에서 가방을 앞으로 메고 서 있었다. 맞다! 시계를 놔두고 왔구나. 시간을 모르니 언제 나가야 할지를 몰랐다. 화장실에서 나와 시계만 보고 다시 들어가는 것도 위험했고 옆 칸에 볼일을 보고 있는 사람에게 시간을 물어보기도 이상했다. 버스 출발 오 분 전 화장실을 나와서 바로 버스로 뛰어들어가야 했는데 시간을 알 수 없었다. 마음속으로 초를 육십까지 스물다섯 번을 세어볼까 생각을 했지만 오차 범위가 너무 클 수가 있었다. 결국 적당한 시간에 맞춰 밖으로 나가 소변을 보는 척 하면서 옆에 사람들의 시계를 봐야겠다고 생각을 했다. 여름이라 반팔을 주로 입고 있었고 보통 남자들은 소변을 볼 때 왼손으로 바지를 받치고 있으니 왼쪽에 서서 시계를 보면 되겠다고 생각을 했다. 내 생각에 십오 분쯤 지났을까? 문을 열고 나와 반팔에 시계를 찬 사람을 찾아 왼쪽에서 소변을 보는 척하며 섰다. 옆 사람의 시계가 잘 안 보여 오 초간 봤을 즈음. 그런데 옆 사람이 나를 쳐다보는 느낌이 들었다. 고개를 들어 얼굴을 쳐다보니 인상을 쓰며 나를 너무도 이상하게 쳐다보고 있었다. 화장실 칸에서 문을 열고 나와 소변을 보는 것도 이상한데 계속 자기의 중심부를 쳐다보고 있으니 이상한 사람으로 보일 수밖에 없었다. 그 사람도 당황했겠지만 나도 너무 당황하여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른 채 머릿속엔 수만 가지 생각이 떠올랐다. 시계를 봤다고 할까? 아니야, 게이처럼 보일 수도 있어. 가출했다고 할까? 아니야, 정신 이상자로 보거나 경찰에 신고할 수도 있어. 칭찬을 해드려야 하나? 다행히 인상을 좀 쓰시더니 훌훌 털고 가셨다. 시간은 이십오 분쯤 됐었다. 위기는 더 큰 위기로 잊혀진다고 했던가. 화장실을 나왔을 때 부모님께 걸리지 말아야 한다는 생각은 사라지고 그분과 마주치지 않길, 제발 같은 버스가 아니길 바라면서 뛰었다. 버스에 올라타 자리를 확인하니 맨 뒤에서 앞자리였다. 우등버스로 예매했는데 매표소 직원이 센스 있게 혼자 있는 자리로 줘서 옆에 사람 없이 혼자 편하게 갈 수 있었다. 평일 아침 버스라 사람들은 반밖에 없었고 다행히 그분도 같은 버스는 아니었다. 불룩한 가방에서 워크맨을 꺼내고 앞에 앉고 있다가 출발할 때 옆에 빈자리에 가방을 놓아두었다. 동그래진 가방이 굴러떨어질까 안전벨트를 매주었다. 혹시나 하는 생각에 커튼을 치고 고개를 숙였다. 터미널을 벗어나고 마지막일지도 모르는 도시의 모습들을 보면서 애써 기억 속에 담아두려 하진 않았다.
지금의 나에겐 도망치고 싶을 만큼 아픈 곳이었기에 그저 벗어난다는 느낌에 더 집중을 했다. 삼십 분쯤 지났을까? 커튼을 펼쳐 창밖을 바라보니 어느새 버스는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었다. 칠월의 햇살이 눈을 찌푸릴 정도로 환하게 얼굴을 비췄다. 찌푸린 눈 사이로 지나치는 산들의 푸르름과 창문으로 비치는 햇살의 따스함은 상처투성이었던 내 몸을 안아주는 듯했다. 그 포옹은 하나도 아프지 않았고 포근하게 느껴져 햇살에 내 몸을 다 맡기고 싶었다. 너 참 아프게 지냈구나. 이젠 괜찮을 거야. 너가 잘못된 게 아니야. 너가 이상한 것도 아니고 너가 속해 있던 그곳이 사람을 바보로 만드는 곳일지도 몰라. 누군가 등을 어루만지며 내게 말해주는 듯하였다. 그래, 그럴지도 몰라. 이제 나는 지옥 같았던 과거의 문턱을 넘고 있었다. 이제 그들이 나를 쫓아올 수 없는 속도로, 쫓아올 수 없는 곳으로 나는 가고 있었다. 지금 나는 일탈이 아닌 이탈이 되어 전혀 생각지 못한 삶을 살지도 모른다. 지금의 생각을 정의하기 힘들었다. 수만 가지 감정과 생각들이 뒤섞여 있는 것 같았지만 아무것도 없이 비워져 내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다른 반이었던 중학교 친구 현우가 내가 힘들어할 때 선물해준 강산의 카세트 테이프를 워크맨에 넣었다. 후회하고 있다면 깨끗이 잊어버려. 가위로 오려낸 것처럼 다 지난 일이야. 어려워 마, 두려워 마, 아무것도 아니야. 너를 둘러싼 그 모든 이유가 견딜 수 없이 힘들다 해도 너라면 할 수 있을 거야.
어려워 마, 두려워 마.
노래를 듣다가 앞자리의 사람이 쳐다볼 정도로 엉엉 울고 말았다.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고 울음이 나왔는데 그냥 듣던 노래 가사들이 지금은 가슴으로 들렸다. 아니, 울렸다. 내가 너무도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한 번도 들어보지도 누구도 나에게 해주지 않은 말이었다. 다 내 탓이었고 내가 바보 같은 거였고 용기 없는 실패자로만 얘기했었다. 고등학교 시절이 평생일 것 같았고 그만큼 하루가 일 년 같았다.
괴로운 하루가 지나도 더 괴로운 하루가 더 괴로운 하루의 연속이었다. 지나간다는 단어는 부메랑처럼 항상 돌아왔다. 그러나 지금은 아무 상관없다. 이제 나는 그것들과 아무 상관없는 곳으로 떠나고 있으니까. 지나간 것들이 아닌 다가올 것들을 덜 슬픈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했다. 의자를 뒤로 젖히고 몸을 뒤로 기댄 채 눈을 감고 얼굴을 창가에 비치는 햇살 쪽으로 돌렸다. 눈을 감고 있었지만 마치 엄마의 뱃속이 떠오르듯 까맣지 않은 불그스름하게 앞이 보였고 햇볕의 따스함은 어느덧 나의 눈물 자국들을 증발시켜주고 있었다. 그렇게 나는 정말 오랜만에 따뜻한 잠이 들었고 눈을 떠보니 사람들이 의자 사이 통로에 서서 나갈 채비를 하고 있었다.